여기가 청포도 이육사 생가입니다. 그래서 벽면에 청포도가 그려져 있죠. 어. 아, 요 포도길이래. 그래서 여기가 포도길이야. 음. 요, 요 해놨네. 청포도. 네? 청포도. 내 고장 칠월은 청포도가 익어가는 시절. 이 마을 전설이 주저리 주, 주저리 열리고 먼데 하늘이 꿈꾸며 알알이 들어와 박혀 하늘 밑 푸른 바다가 기승을, 아, 가슴을 열고 흰 돛담배가 곱게 밀면서 오면 내가 바라는 손님은 고달픈 몸으로 청포를 입고 찾아온다고 했으니 내 그를 맞아 이 포도를 따먹으면 두 손에 한 뿍 적셔도 좋으련. 아이야, 우리 식당엔 은쟁반에 하얀 모시수건 마련, 마련해 두렴. 이렇게. 응? 이육사. 천구백사십사 년 일월 십육일 새벽, 새벽 베이징 베이구 마동 후동 일 호에서 순국하고 대표 작품은 청포도, 절정, 광야, 꽃, 육사시집.
강야가 또 그 유명한
광야 아시죠? 예. 말 타고 뭐 이렇게. 음. 청포도를 이렇게, 응? 벽을 이렇게 해놨어.
그래서 기념사진을 한 개 남겨야 되겠네.
어, 조금, 예.
육사
음. 요 포도길, 포도길. 요, 요 써져 있죠? 이육사 생가. 예? 여기 봐요. 이육사 생가. 문학관은 저기 도산서원 쪽에 있고.
문학
이렇게.
내가 여긴 줄은 몰라.
몰랐어. <laughs> 그 관심 없으면 이렇게 몰라요. 이렇게. 예. 여기는 수운잡방 연구원. 수운잡방 연구원. 요 내방 가사도 있고 그렇거든요. 안동에. 그 다른 지역에 없는 내방 가사 배웠잖아요. 예, 예. 부녀자들이 이제.
음. 포도길 십이.
나 맞췄어요, 오빠. 나 맞췄다고 얘기를 안 했다. 선생님이 태워줬어요. 방금 집에 앞에 내렸어요. 응. 아, 미안. 나 씻으러 갈게, 집에 가서.
음, 이거 모양도 청포도 모양이네, 그죠? 음, 음.